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희선입니다. 그리고요, 이쪽은 굉장히 바빠 보이는데 누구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도박에 중독된 신동훈입니다. <laughs> 제 손이 떨리네요.
네, 여러분 오늘 밤 저희는요, 토토 경기를 이제 돈을 거는 걸로 이렇게 방송을 함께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렇게 경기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는 아스널 vs 스토크, 그리고 번리 vs 본머스, 그리고 헐, 헬스티? 헐시티예요? 험시티? 헐시티 vs 크리스탈, 그리고 스완지 vs 썬더랜드.
신고하면 됩니까? 맥주님께서. 아, 저희는 합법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게다가 처음이에요.
토토 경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가가지고 그냥 인, 인생 조지는 거죠 뭐.
아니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연령층이 어린데 그런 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 절대 도박하지 마세요.
네.
근데 이게 합법이에요. 저는 이런 게 합법에 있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고 되게 신기하네요.
음.
여러분 갑시다! <laughs> 여러분 붙으면 같이 그냥 제가 그냥 구독자 파티 엽니다.
알레 포르자, 알레 포르자 강원, 강원을 외쳐 승리를 외쳐 알레 포르자 워. 어디 팬이에요?
나는 한화입니다.
아니 지금 축구 보는데 야구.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하나라서 행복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이글스는 행복합니다.
아, 아니야 이거?
네.
어때요?
아스날이 현재 구 승 삼 무 일 패로서 질 가능성이 거의 없겠죠. 원동현님, 아 현명하십니다.
야! 동현이 형님.
토토 좋아하세요? 함께 할까요?
네, 일단 아스널이 확률이 높다.
네, 토요일엔 토토죠, 여러분.
원동현님.
<laughs> 네.
본머스 저번에 리버풀 이김.
아, 리버풀을 이겼다고? 리버풀 잘하는 팀 아닙니까? 리버풀 이기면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무승부.
스완지 걸면 돈 잃는 거예요. 어, 토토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우리 오빠들?
알렉스 스미스님께서 썬덜랜드가 어감이 좋음.
썬더랜드. 네, 저는 아스널, 아스널 승.
승?
어, 앞에 있는 게 승 아니야?
네.
아스널 승, 본머스 승.
본격 돈 버리는 방송. <laughs>
네. 제작비가 남아 돌죠. 껄껄껄. 헐시티 승, 스완지 승.
아,
이렇게 해서 이게 승팀입니다.
아, 스완지 요즘 아닌데. 재광이님께서 스완지 요즘 아니다.
스완지 요즘 아니라고요? 네, 그럼 썬더랜드로 바꿀게요.
<laughs> 야, 야, 그렇게.
저 그럼 이렇게 네 경기는 삼만 원 일단. 나머지 다 무승부로 간다 또 그러면.
야, 이십일 배야?
이십일 배. 일, 십, 백, 천, 만.
야, 육십오만 원 벌어?
와, 삼만 원으로 육십오만 원 이대로 가면
와, 미쳤다.
바로 구매.
음.
하, 육십오만 원. 이거 벌면 제 거죠?
벌면 제 거라고 했어요. 자, 삼만 원 걸었어요. 아스널 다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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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해서 다 무승부로 해서 만 원을 걸, 이만, 만 원 걸, 일, 십, 백, 천, 만.
에이. 백오십 배.
그럼 백오십만 원입니다. 다 무승부로 걸면.
<laughs> 여러분, 만 원 투자해서 다 무승부 걸고 백오십 배, 백오십만 원 법니다.
자, 자, 저 백오십 배로 돈 벌기 쉽습니까, 이 세상에?
자, 아스널 승, 번리 승, 크리스털 승, 썬더랜드랑 스완지는 무승부. 이렇게 해서 저는 시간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만 원을 한 번에 다 걸겠습니다.
현실이고. 어, 진짜? 아니야, 나눠서 걸어. 시간 있어. 나눠서 걸어. 나눠서 해, 오빠.
왜냐면 오만 원을 다 걸면 백만 원이거든요. <laughs> 백십만 오천 원입니다. 했을 때 백십만 원.
와, 괜찮다. 아, 동훈 형님 따셨대, 이미 막.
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우정님, 내가 기억하겠어. 아, 우리 상우정씨. 아, 나 상우정님 적어놨어. 정상우님이겠죠? 아, 정상우님. 아, 이름부터 정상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자, 이거 이제 걸겠습니다. 바로 구매?
네.
바로 구매. 자, 백십오만 원.
아스널이 지는 순간.
아,
진짜 아스널이 지면 모든 게임이 다 끝난다.
아스널. 아스널! 아스널을 위해 화이팅!
화이팅! 아스널 화이팅!
<laughs> 응원해본 적도 없는 팀 화이팅!
알레, 아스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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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행동입니다.
아, 아스널. 나는 스널입니다.
나 아스널이라 행복합니다.
아스널이라 행복합니다.
아직 오 분도 좀 안 지났는데 아스널이 골 점유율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저는. 와.
<laughs> 네, 희선이랑 저랑 걸었던 거 중에 일단 아스널은 무조건 어쨌든 이겨야 됩니다. 아스널은 짱입니다. 아스널은 최고의 팀이고요.
아스널 공정 승리합니다.
이야!
야야야야야야야, 수고 안 됐어. No no no.
네.
근데, 근데 약간 이게 내 로망이었어. 남자친구랑 같이 축구를 보는 거.
아, 그럼 남자친구랑 지금 이루, 이루었네요.
남자 사람 친구와 이뤘죠, 일단은.
네, 남자친구와 지금 희선 씨는 제 자기 로망을 이루었습니다.
네. 남자 사람 친구와 축구를 보는 것을 이뤘습니다.
정말 예, 부럽고.
예.
네, 근데 뭐 아직까지는 반응이 아스널, 아!
응!
아! 아스널, 아스널 슛!
와, 이게, 어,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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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잠깐, 아, 아, 아.
아스널 슛! 아스널, 어, 아스널 슛! 아스널 슛! 아스널, 어. 페널티킥입니다. 아, 근데 스토크시티의 승부차기예요.
왜, 왜, 뭐해서?
이런 젠장할. 아스널 진짜 이럴 겁니까?
아, 아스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스날이 지면 그냥 모든 게 물거품. 아니, 아, 나 진짜, 나, 나, 잠깐만.
근데 이게 패널, 아, 아, 잘못했네, 잘못했네.
정상우, 야, 정상우, 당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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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믿고 내 아스날 갔는데, 정상.
아니, 아니, 근데 잘못했어. 이거는, 이거는 아스날이 잘못했다. 너무 과격했네.
그래요, 우리 정상우님, 전 믿습니다.
어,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결과가 어떻게 됐냐 하시는데, 자.
아, 헐시티랑 크리스탈 팰리스도
와! 헐시티가 또 일 대 영!
아, 나 헐시티 했는데 또?
아, 진짜.
어, 나 헐시티 했다. 헐시티랑 아스널 버전스 썬더. 어, 가능성이 있는데?
뭐 크리스탈이 이긴다며. 아, 진짜 나 안 해.
어, 야, 저, 저거 봐야 돼, 저거 봐야 돼.
아. 여기 또 페널티킥 넣잖아. 나 티비
지금, 저, 저 넣어. 스토크 넣는다.
스토크 시켜 넣으면 여러분 방종합니다.
아.
자, 넣었고요. 방종하겠습니다.
아, 아니, 진짜. <laughs> 네, 저는 어쨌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요, 굉장히 많은 변수를 뒀기 때문에.
내가 오른쪽으로 찬다는데 저거 안 들리나?
안 들리죠? 뭐 유럽까지 있는데, 시차 정도 있고.
그죠? 아, 전반 이십구 분이네요 벌써. <laughs> 자, 아스날.
네. 아, 볼륨 높이는 거 봐. 아빠 같았어, 방금.
올로 올로 where you love me, 니나.
아스날, 아스날, 날랄랄랄. 아, 진짜 너무 막혀있다, 지금.
자, 다시 자 갑니다 갑니다.
자, 과연 간다!
아스날 골!
아스날,
아스 골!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아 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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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시, 시오 월커님.
자, 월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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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월 월 월컷 월컷 내가 알지.
아, 월커.
월컷 월컷은 구십 년생 구십 년생 월컷 월컷 예.
미드필더, 미드필더. 와, 와, 대박, 대박. 와. 아, 안,
네, 지금 전반전이 끝났는데, 야, 이것도 미치게 하네 사람.
날 셀까, 그냥? 제작진은 저희랑 날 셀 준비 돼 있습니까? 한숨. <laughs>
네, 여러분 지금 후반전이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는 헐시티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로 와봤는데요. 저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크리스탈 팰리스 저러면 안 됩니다, 지금. 더 열정적으로 뛰어줘야죠.
답답하다. 아스날 경기 보자.
한국에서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멀리 동양에서 벤테케 선수 보여주세요. 아스날. 아스날 이 대 일 아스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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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일 아스날 아스날 방금 넣었어, 방금 넣었어.
우와!
아스날 아스날 와, 방금 지금 골 넣었어. 와, 헤딩으로.
우와!
야! 외질이 와, 진짜 멋있네요. 이럴수록 크리스탈 진짜 미치겠네.
우리 뭐 하는 놈들이야.
한 경기만 맞추면 됩니다. <laughs> 아니 그럼 백만 원이.
아스널, 번리. 여긴 이렇게 어렵지.
야, 이렇게 되면 아스널 경기는 볼 필요 없지. 이렇게 되면 필요 없지. 크리스탈 팰리스, 아 진짜 진짜 제발. 페널티킥입니까? 크리스탈 팰리스가? 페널티킥입니까? 크리스탈 팰리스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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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페널티킥,
아, 왜, 왜 저랬어? 아, 저 십 번 선수 누군데? 아, 왜 이렇게 위협적이야?
아, 지금 다른데. 아, 스완지.
우와! 스완지! 우와, 씨!
아, 진짜.
우와! 우와! 가까우시고 있어!
아, 스완지는 또 뭐하냐, 이 와중에.
와! 와, 그러면은 스완지랑 스완지, 헐시티, 번리, 아스널.
아. 자, 천천히 가자. 일단.
아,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가 골을 안 넣으면은 저는 여러분 십팔만 원을 답니다.
일단 넣어야 돼. 일단 가자.
와! 근데 미쳤어.
가자! 골, 골. 자, 벤테케 선수 골 넣었고요. 일 대 일.
아, 나는 진짜 크리스탈 팰리스 때문에, 아. 나는 저기서 헐시티가 이기면은 무조건.
좋습니다. 어디?
지금 이거는 육십만 원짜리고 이거 십팔만 원짜리는 아스널, 번리, 헐시티, 스완지야.
아. 아, 진심?
어, 아스널, 헐리, 번리, 스완지야.
어, 야.
그러니까 나 헐시티만 이기면 나는 돼.
우와.
그럼 십팔만 원 작은 거. 이거는 일부러 좀 약간 그걸 했어.
아이고, 말, 말해줬어야지. 헐시티! 헐시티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뭐.
헐시티 여러분들! 아, 나 몰랐지! 헐시티!
티, 헐시티.
헐시티! 가! 노랑 병아리들아!
아, 병아리라니.
노랑 봉황들아!
봉황, 봉황, 막, 봉황, 막 이렇게. 어. 야, 헐시티 봐.
와.
헐시티 보자. 나 지금 좀 다리 떨고 불안해하고 있는 거 보이지?
뭐야?
와!
동점에서! 아! 뭐야?
와!
동점에서! 아!
와!
아, 언제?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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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제가 형님들 그럴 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제가 네, 헐시티님들 제가 그럴 줄 알고 있었어요.
어머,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 진짜. 와.
역시 우리 헐시티.
저 수염난 오빠가 진짜 잘한다고 얘기했지.
와, 역시 역시 역시.
와.
어?
오빠, 지금 헐시티 한 골 더 넣잖아?
응. 가는 거냐?
가는 거야.
너 좋아한다 내가.
하, 오만, 오만 준다.
아,
오늘 밤이 아깝지 않습니다.
아 대박이다. 이 경기가 제일 중요하네요 진짜.
네, 당연하죠. 지금 십오 분 정도가 남았거든요.
이것만 이기면 이기면 십팔만 원.
네.
헐시티 와 빠르다. 헐시티 빠르다.
아이고, 저렇게 밀치면 어떡하나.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골로서 헐시티 와!
우와!
골로서 헐시티 와!
우와!
와! 제이크 리버모! 제이크 리버모!
우와!
리버모!
우와!
야! 이범호! <laughs> 이범호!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다시 보자.
와, 진짜 멋있었어. 너무 빠르게 넣었어.
아, 자연스럽게 총총총총총총총총 총총 빵!
와. 이 대일 패스 넣고, 와, 혼자 가서.
와, 각이 좋았어요, 진짜.
역시 아트사커 이범호. 와, 진짜 헐시티만 이기면 따. 십팔만 원 따. 나 이거 처음 봤어요, 따는 거.
나도 처음이야. 나 오늘 처음 했는데 처음이야, 그러면.
자, 오 분 전입니다. 이제부터는 무릎을 꿇고 보겠습니다.
아, 추가 시간 또 남아있잖아.
아, 그렇죠.
추가 시간을 얼마나 주시려나?
자, 아, 지금 마지막 슛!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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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날아갔습니다.
아, 걷어냈습니다.
아이고, 관중석으로 골을 차면 어떡합니까?
네. 아, 네.
자, 크리스탈 팰리스 선수들 마음이 급한 거예요, 지금.
아, 아,
왜냐면 지금 시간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급하니까 아무 데나 뻥뻥 차고.
아, 정확히 삼 분, 삼 분, 삼 분 정도 남았고 헐시티가 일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로 경기가 끝난다면 우리는 십팔만 원을 얻게 되는 아주 귀중한 순간입니다.
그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우리 이선님께서, <laughs> 우리 이선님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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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리 손님께서 해냈습니다. 자, 일 분 일 초가 아주 소중한 그런 순간입니다, 지금.
네, 지금 현재 팔십칠 분 진행하고 있고요. 구십 분이 되면은 추가 시간과 함께 이제 사실상 끝난다고 봐야죠.
네.
아, 역습하네요. 크리스탈 팰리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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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이미 수비들 다 돌아왔어요. 우리 강인한 헐시티 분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미친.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티 분들. 아, 아, 미친.
아씨. 돌았나봐, 진짜. 저 누구야?
캠벨, 아, 아, 뭐 이 분 전에 뭐 하냐?
아, 캠벨 포도.
와. 이런 경기가 그냥 지금 해설도 지금.
이런 경기가 있다고.
아, 무슨 이 분 전에, 아, 뭐 하러 넣어, 골을.
아, 미쳤다, 진짜. 헐시티! 헐시티!
헐시티!
아, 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빨리 코너킥을 차!
아, 저 시간 끌어서 뭐 하려고, 진짜.
아, 게임을 취소하게.
시간은 금입니다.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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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미쳤다. 안 된다. 야, 가세요, 집에.
아, 또 코너킥이야.
아, 뭐, 아.
아, 나. 이범호 어디 갔어요? <laughs> 이범호! 아, 야, 근데 그거 진짜 너무 심했다. 아까. 이거 너 다 맞은 건데.
진짜 나 처음 해보는 건데, 토토.
아, 넌 진짜 이건 다 맞은 거야.
아, 진짜. 내 별명 채토토 될 수 있었는데.
아, 경기
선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같습니다. 지금 고개를 제대로 들지 못하고 있어요, 서로. 왜 우리는 이렇게 지금 새벽 몇 시야?
두 시.
두 시까지 이러고 있나. 전 남의 덕을 바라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냥 약간 재미로 데이트 내기 정도로 괜찮았던 거지 뭐 저희가 여기서 뭐 백오십만 원을 바라고 뭐 그랬겠어요, 설마.
즐거운 두 시간. 네. 네.
아, 진짜 이해할 수 없어, 그런 사람들은 나는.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어, 여기다.
하나, 둘, 셋. <laughs> 자, 물, 잠깐만.
자, 물 한다.
자, 한다. 하나, 둘, 셋. Cheers! <laughs>
아야, 다 젖었어.
밥이나 먹자. 신채계약서를 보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 구독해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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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우다, 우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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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널! 헐시티는 왜 그럴까?
아니, 넌 지금 강원 에프씨 하면서 아스날이래.
강원, 강원.
내국 강원.